위원님들 나오세요.
또 나오십시오. 네. 또 나오십시오. 위원회 위원장님. 또 옆에는 그 영흥면 그 옆에는 심순아 우리 영흥면
회장입니다.
간단하게 한마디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확정이 됐다고 하면은요, 그건 자기들 생각이죠.
6천여 영흥 주민의 비통하고 참담한 절규를 함께하고자 비장한 각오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옹진군과 말 한마디 협의 없는 인천광역시의 쓰레기 매립 후보지 영흥면 발표를 결사반대하며 조속한 철회를 정식으로 요청합니다.
원천무효입니다.
2004년 영흥석탄 발전소 1, 2호기가 가동되면서 영흥면은 인천시뿐만 아니라 서울, 경기 등의 전력을 책임지는 수도권 혐오시설의 전초기지가 되었고 그 고통과 희생은 고스란히 옹진 군민의 몫이었으며 그 희생의 중심에는 영흥면 주민들이 있었습니다. 전력 자립도가 247%로 전국에서 가장 높음에도 불구하고 수도권 전력 생산 유해 물질을 오롯이 짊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영흥석탄 화력발전소와 함께 인천광역시 쓰레기 자체 매립지도 영흥면에 또 하라는 인천광역시의 발표는 영흥면의 주민을 향한 사형 선고와 같으며 영흥도를 죽음의 땅으로 내모는 것입니다. 영흥석탄 화력발전소는 인천 지역의 비산먼지와 대기오염을 일으키는 주범으로 그 주변 가까이에 우리 영흥면 주민이 생활하고 있습니다. 연 210톤의 미세먼지와 수백 톤의 초미세먼지 배출로 주민 건강은 위협받고 연 54억 톤의 운배수 배출로 어민의 소득은 급감하고 갯벌은 죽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회처리장 석탄재 비산과 연 5만 톤의 석탄재 육상 방출로 비산먼지에 의한 농작물 피해와 도로 파손, 교통체증 유발 등 지난 20여 년 가까이 지금까지도 건강은 물론 경제적, 환경적 피해를 받고 있습니다.
인천광역시는 이런 문제 해결을 위해서 무엇을 하였고 또 무슨 지원을 하였습니까? 지금까지 영흥면 주민을 방치하지 않았습니까? 여기에 더해져서 인천광역시 자체 매립지까지 영흥면이 떠안는다면 쓰레기 소각재 매립과 폐기물 운반 차량에 의한 소음, 분진, 악취 등 심각한 환경 피해와 함께 도로 파손과 도로 체증은 더욱 가중되고 어려운 환경에서 옹진군과 영흥 주민이 이루어야 하는 수도권 해양관광 1번지의 꿈은 멀어질 것이며 영흥면 경제의 절대 다수를 차지하는 해양관광산업은 무너져 지역 경제는 파탄에 이어질 것이라고 분명합니다. 언론 보도와 발표에 의하면 인천광역시는 자치 매립지를 친환경으로 조성하고 쓰레기 재활용률을 95%까지 높여 1일 600톤, 160톤, 트럭 8대 분량의 소각재와 불연성 폐기물만 반입할 것이며 수십억의 인센티브를 제공하겠다고 발표하였습니다. 그러나 작년 인천광역시에 발생한 불연성 폐기물만 해도 12만 톤이 넘습니다. 1일 328톤이 매립하는 양입니다. 가설과 추측으로 판단되는 재활용률 95% 또한 폐기물 트럭 8대, 과연 현실성 있는 수치입니까? 최악의 상황이 아닌 최상의 상황을 제시한 것 아닙니까? 아울러 건강, 환경, 경제를 모두 잃는 상황에서 수십억 규모의 파격적인 인센티브 지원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영주민은 더 이상의 혐오시설 신설이 없는 지금의 일상을 원합니다. 더욱 인천광역시 쓰레기 배출량 중 1% 미만을 차지하는 옹진군에서 인천광역시 전체 쓰레기를 감당하는 것이 정당한 정책인지 의문이 들며 인천섬 지역의 적은 인구가 정책 결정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는지 힘없는 기초지방단체장으로서 비통한 마음뿐입니다.
또한 자체 쓰레기 선정 용역과 공모 결과를 신뢰할 수가 없습니다. 인천광역시 자체 매립지 후보지로 선정된 영흥면 외리 248-1번지는 영흥석탄 화력발전소 제3회석회장 예정지로서 2014년 인천시의 자체 폐기물 시설 확충을 위한 타당성 용역 결과 5곳의 대체 매립지 후보 중 3순위로 평가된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나 영흥석탄 화력발전소 1, 2호기 폐쇄 결정으로 제3회 회처리장 건설이 무산된 시점에서 자체 매립지 공모를 통해 제1후보지로 선정된 것이 이미 영흥면 외리를 염두에 두고 용역과 공모를 실시한 것이 아닌지 강한 의구심이 듭니다. 따라서 인천광역시는 이번 용역 결과에서 어떤 후보 지역을 검토하였고 후보지별 어떤 용역 결과가 나왔는지, 공모 결과가 후보지 선정 과정에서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명명백백하게 밝혀주십시오. 또한 40년간 쓰레기 매립지 등 환경시설에 대한 논의는 사람이 우선이며 소통과 협치를 통해 이루어져야 한다는 원칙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이에 옹진군은 인천광역시에 다음과 같이 밝힙니다. 첫 번째, 인천광역시 쓰레기 자체 매립지 후보지 영흥면 발표를 즉각 철회하여 주십시오. 이번 달 말까지 미철회 시 저는 무기한 단식 농성으로 영흥면 주민의 슬픔과 분노를 함께할 것입니다. 이후 발생되는 모든 책임은 인천시에 있음을 이 자리에서 밝혀둡니다. 두 번째, 옹진군과 협의 없는 인천시의 자체 매립지 선정 용역과 공모 결과를 투명하게 공개하여 주십시오. 세 번째로, 지금도 화력발전소로 인한 고통을 받고 있는 영흥면 주민을 위해 발전소 주변 지역 지원 사업을 확대하여 주십시오. 네 번째, 일방적으로 인천광역시 쓰레기 자립을 위하여 영흥면의 쓰레기 자체 매립지가 반드시 필요하다면 2030년까지 송도에서 영흥까지 지하터널을 개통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성명서 발표를 마칠까 합니다.
좀 마이크 앞에 대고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
주민분들도 지하터널 개통을 해주면은.
또 위원장님 맡고 있습니다. 사실은 뭐 우리 영흥도 주민들이 이걸 조직적으로는 아직 그 협의.
소각장 옆에다 자체 쓰레기 만들어야 이게 쓰레기 독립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